자, 이거는 뇌지도예요. 사람이 뇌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몰랐어요. 여러분도 자녀 키우면서 도대체 이 아이 머릿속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이처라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 저널입니다. 이 여기에 나온 그 뇌지도예요. 지금까지 나온 뇌지도 중에서 가장 초정밀 지도예요. 180개 영역으로 나눠서 이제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파란색이 촉각이에요. 이 촉각이 이게 운동신경하고 연결돼 있어요. 이게 발달된 사람은 운동을 아주 잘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청각 있고 시각 있고 인지 능력이 있어요. 그 맨 밑에 보면 색깔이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보라색도 있고 약간 파라스름한 것도 있고, 이런 부분은 전두엽인데, 이 전두엽은 여러 가지 정보를 모아서 판단하는 능력이 우리가 말하는 소위 사고력입니다. 이 사고력이 문제가 생기면 여러 가지 이제 이 치매라든가 이 문제가 많아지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뇌의 영역을 180개로 나눠 가지고 지금 이제 파악이 돼 있어요. 앞으로 뭐 200개, 300개 더 이제 더 세밀하게 만들어지겠지만 현재까지 가장 초정밀 뇌 지도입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과학자들이 이제 계속 이 사람이 능력, 재능 이 부분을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좌뇌가 있고 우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신 대로 좌뇌는 무슨 뇌예요? 논리, 언어를 주로 주관하고 있습니다. 우뇌는요, 창의력, 공간 능력, 예술적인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우뇌가 발달한 사람은 창의적이고 공간적이고 예술적인 활동을 잘하고, 소위 IQ가 높은 사람들은 왼쪽 뇌가 발달돼 있는 거예요. IQ 테스트는 뭐예요? 주로 논리와 언어, 수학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래서 좌뇌가 발달한 사람들은 좌뇌가 발달 IQ가 높은 거예요. 근데 IQ가 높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잘할까요? 그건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는데, 근데 60년대, 70년대만 해도 IQ 높은 사람이 다 최고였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그게 다 이렇게 밝혀져서 그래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워드 가드너라는 사람이 이제 의문을 제기했어요. 과연 IQ가 최고인가? 이분은 이제 60년대부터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대학원에서 심리학을. 원래 이 사람은 음악을 좋아해서 피아노를 배웠어요. 근데 대학원에 와서 심리학을 배우면서 예술 창의적인 분야가 어떻게 발달하는가를 이제 연구를 하면서 기존의 IQ 개념에 의문을 던집니다. 그럼 IQ 높은 사람은 다 음악을 잘하는가? IQ가 높으면 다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IQ가 떨어지는 사람은 다 무능아로 알았어요. 저능아로 알았어요.
근데 사람마다 재능이 다르다라는 것을 누가 밝혀줬어요? 이 하워드 가드너가. 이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이에요. 그래서 8가지 재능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시죠. 언어 능력은 다 아시죠? 예, 인간 친화 능력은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리더로서 다른 사람을 관리하고 리더해 나가고 하는 그런 사회적 기능의 능력이에요. 세 번째는 자연 친화 능력. 이거는 동물학자나 생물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친화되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해서 그런 걸 금방 캐치하는 능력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논리수학. 이게 잘 되면 이제 공부 소위 잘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공부라는 게 꼭 논리수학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이제 최근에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 다음에 신체 운동. 그 다음에 자기 성찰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기 성찰 능력은 뭐 이 성철 스님이라든가 이렇게 아주 그 도인들 같은 분들도 있지만은 대개 성공한 사람들은 다 이 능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실패로부터 배우는 능력이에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일곱 번째 음악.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간지능. 공간이 있으면은 이제 디자이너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공간 재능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모든 사람에게는 이 8가지 재능이 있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하는 부분이 굉장히 소중한 이제 이 사실이 되는 거예요.